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코로나 걸리고 나서 어, 여러모로 고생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후유증 중에 하나가 바로 미각, 후각 저하인 거죠. 보통은 이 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이 돼서 치료가 필요하지 않지만 이 주가 지나고 냄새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후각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무것도 냄새를 맡지 못하는 무후각증이 있고요. 그리고 후각 저하라고 해서 예전에 백 정도를 맡았다면 오십, 육십으로 떨어지게 맡는, 농도가 옅어지게 맡는 후각 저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착후 증상이 있는데요. 예전에 맡았던 냄새가 아니라 다른 이상한 냄새로 느껴지는 것이 착후 증상입니다. 지금 아예 어떤 냄새를 못 맡으신다면 무후각증에 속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호흡기 바이러스로 인해서 후각에 이상이 있는 것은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비교적 흔하게 생기는 것이고요. 그래서 너무 놀라진 않으셔도 됩니다. 대부분 자연 치료되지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자연적으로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치료를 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발병된 지 한 달 내로 오시면 거의 다 치료가 되는 것이니 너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후각은 스스로 재생하는 능력이 있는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가능한 것이고요. 한의원에서는 그 능력을 조금 더 더해주고 그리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치료 방향으로 후각 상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면 낫겠지 하고 골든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달 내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좋은 진료 받아보세요.